요것이 있어.
예.
나는 요것이 제1눈이야.
예.
요 2눈이고 이것을 끊어야 돼.
예.
근데 일부 농가는 요 눈을 지금 보면 무시하고 요놈을 둬요.
무시하지. 예. 약까지 끊어버려.
여기까지 약까지 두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응.
그러면 자, 요놈은 100% 안 나와. 예?
음.
자, 그러면 이 결과 부지가 올라와 버린다 이 말이요.
음.
그래서 이 눈을 요것만 두고 끊어라. 오케이?
음.
2년생 나무 전정하셨는데 지금 여기 농장에는 왜 오신 거예요?
지금 여기는 그 샤인머스켓 3년생 포장이에요. 그래서 전년도에 지금 여기에서 수확을 해서 묵은 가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세 가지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 묵은 가지, 전년도에서 수확한 가지에서는 결과지를 눈을 남겨놓고 전정을 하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아상처리 및 멜팅 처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 전정할 때에 지금 이 눈, 일눈이 지금 굉장히 높아요. 지금 눈이 밑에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잘라 주시고 이걸 자르시고요. 자, 이 전정은 물 오르기 전에 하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나무가 물 오르기 전에, 자, 물이 오른 뒤에 전정을 하게 되면 나무가 물이 많이 흘러가지고 수세가 떨어지고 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 오르기 전에 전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가 보통 아상 처리를 물 오르기 전에 아상 처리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샤타칼로 아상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눈에 정확히 말하면은 0.7cm, 일부에서는 또 1cm 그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 눈에 바짝 가까이 하면은 그 여기에서 물 오를 때 포도 물이 흘러요.
일단,
그러면은 물이 이 눈 쪽으로 묻어. 그러면 곰팡이, 눈에서 곰팡이 병이 나옵니다.
곰팡이.
그래서 그 너무나도 밀접하게 눈에 가까이 아상 처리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0.7cm에서 1cm 앞에서 이 목질부 소리가 나더라 눌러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폭은 이 눈 사이즈 여기서까지. 그래서 이렇게 눌러 주시면은, 자, 아까도 이야기 설명했습니다만은 영양분이 여기서 뿌리에서 올려서 이렇게 쭉 오다가, 자, 아상 처리가 되면은 여기서 영양분이 멈춰요. 그러면은 그 뭐라고 할까, 멈추기 때문에 이 눈에서 흡수율이 좋다. 그 다음에 올해 지금 추위가 굉장히 강추위가 왔기 때문에 눈을 잘 살펴서 눈에서 죽은 이 눈에는, 눈이 죽었다면은 이 결과지의 눈을 둬야 됩니다. 자르지 말고. 왜? 자, 얘가 눈이 요놈 죽었는데, 주지 눈이 죽었는데, 이 이걸 잘라버리고 그러면 그러니까 공간이 이렇게 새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이 눈이 죽은 눈에서는 이 눈을 두어야 된다. 그 다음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자, 이렇게 처리하고 아까 메리트청 좀 줘보세요. 자, 처리했으면 이 메리트청은 뭐 밝은 촉진제인데 이것을 처리를 하려면 통상적으로 한 2주 전에 하는 게 좋아요. 이 발화 2주 전. 이 메리트청을 처리할 때는 필히 관수를 해줘야 돼요. 쉽게 말해서 뿌리에서 그 수분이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만이 바란스가 맞는 거지, 뿌리에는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메리트청만 발라버리면 안 된다.
음.
그래서 이 메리트청은, 자, 여기 이 기존에 수확했던 가지는 메리트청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새로운 가지만 붓으로 발라가지고 충분히 눈에다가, 자, 눈에다가 충분히 붓으로 발라주면은, 예, 새싹이 잘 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럼 요 끝에까지 다 아상 처리는 다 해요?
다 해야 됩니다.
전마디를 다?
그렇죠. 이제 일부에서는 가깝게 된 데는 눈이 잘 나온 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샤인머스켓은 이 주지 연장선이잖아요.
뒤가 잘 나와요. 음.
주지 연장선이기 때문에 눈마다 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 좀 노동력이 들더라도, 예, 다 해주고 또 메리트청도 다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 또 일부는 이게 힘드니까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리는 농가도 있어요.
음.
예?
똑같아요?
메리트청 자체를 스프레이로 뿌리는데, 예, 뿌리는 것보다는 붓으로 바르는 게 훨 좋다.
발라서. 그럼 좀 많이 묻어야 된다 소리잖아요.
그렇죠. 많이 묻어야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큰 문제가 없고, 지금 저도 지금 염려가 되는 게, 지금 보온을, 자, 이것을 지금 전년도 월동 전에 지금 보온을 잡아줬어요. 근데 이게 지금 사료 지금 이제 마대인데, 포대인데, 이게 지금 커버가 되는데, 기왕이면 올라와야 하고, 예? 위까지.
예, 예.
뭐 일부에서는 지금 이게 여기까지 흐는 농가도 많아요. 이 주지선을 싹 보온하는 농가도 많은데, 지금 양쪽 비닐가 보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도 여기까지는 완벽하게 매년 막아줘야 된다.
음. 예, 예.
또 내년에 또 어떻게 또 추위가 또 올지도 모르잖아요.
좀,
그래서 수령이 돼도 저는 이 샤인머스켓 영하 15도니까 지금 요즘 뭐 극저온으로 온도가 그냥 많이 떨어지고 그러잖아요.
아, 좀 수령이 돼도, 예, 예. 음.
그래서 캠벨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샤인머스켓만큼은 저기는 월동 전에 보온 대책을 필히
그러니까 영하 15도면은 저온을 입는 게 아니고 동해를 입는 게 아니고 죽는다는 이야기잖아요.
동해를 입죠.
동사.
그러죠.
동사 확률이 높다는.
동해를 입기 때문에 이 동해 한번 입어버리면은 처음부터 또 다시 식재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보온 대책을 아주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잘 이렇게 돌린 거야, 이게. 그러면은 실박피가 이루어져. 이게 쉽게 말해서, 자, 생식생장을 많이 하는데 이걸 잡았고 이제 어느 정도 수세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실박피, 이게 실박피기.
예, 예, 실박피.
이거 어디서 샀어요?
박피기는 좋은데 칼날이?
아, 그래요?
이렇게 칼날이 좋아야 돼. 근데 이것이 문제는 뭐냐면 철사선이 이렇게 찝히잖아, 이게.
예.
예?
예.
철사선에서 물리니까 잘 안 먹히게. 철사선을 여기서 끼잖아, 이게. 그것도 눈이 막 이쪽에 붙었다 저쪽에 붙었다 굉장히 막 불규칙이잖아요, 사이는.
그러니까 여기 눈이. 예. 네. 그래도 한번 키워봤다고 최선을 다해서 위로 올리려고 이게 눈이 밑으로 내년에는 올해 지금 눈이 여기서 나올 거거든.
그렇죠. 이렇게 나와갖고 밑으로 내려오죠.
요렇게 나올 거거든요.
그러지.
그래서 지금 요걸 펴놓고 줄을 이게 원 줄을 두 개, 세 개를 피고 이게 꼬치 줄을 임시로 한 2, 3년 쓰려고 여기서 받아내는 조금만 올라오면 바로 걸리라고 저보러.
임시로. 조금 걸치게. 예, 밑으로 안 내려가고.
예.
오케이. 그러면, 예, 잘했네.
그래라고 이걸 해놨거든. 근데 이게 눈이 생각보다 밑으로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너무 어려워. 많아요. 가지 유인하기가 이건.
휴면 타파.
예.
포도에서 자연 휴면 타파는 포도가 잠을 자잖아요. 가을부터.
예.
그러면 이제 낙엽 진 뒤에 잠을 자는데 온도가 7.2도씨 이하, 7.2도씨 이하에서 약 1000시간 내지 1200시간이 경과가 되면은 자연 휴면 타파가 돼.
아.
그러면은 우리 지역, 자, 우리 남원 지역에서는 어느 정도 되냐? 1월 한 중순경이가 돼요. 1월 중순만 되면 포도가 잠이 깨져. 뭔 말인가 알겠죠? 그러면 이제 그때 온도라든가 습도가 맞으면 포도 싹이 나오는 거야.
예. 아, 자연적으로. 근데 하우스로 보온을 시작을 하려고 하면 야가 일정하지 않게 나오니까 그걸 최선을 다해서, 예.
이게 이제 하우스로, 그게 그 잠인 게 예를 들어서 하우스급 포도는 캠벨도 잠이 덜 자기 때문에 싹이 불규칙하게 나오는 거예요. 잠이 빨리 들어가니까.
우리가 너무 빠르게 하니까.
이게 그때는 그것도 캠벨은 메리트청을 발라야 돼.
예. 아,
그게 내가 지금 대강의도 뭐냐면은 너무나도 보온을 빨리 늦지 말아라. 최하 1월 한 20일경에 들어가라. 예? 그게 자연 휴면 타파가 이루어지는 거야. 근데 자, 잠을 잔 놈을 막 강제로 깨워갖고 오면 싹이 들쭉날쭉 해버린다고 골고루더라.
한 20일경에만 들어가면 큰 애로사항은 없겠네요.
그러죠, 그러죠.
그러면 타파제 따로 안 써도.
예. 예.
예, 한 20일경에만 보온 시작하면.
20일 이후에 보온이 들어가라. 예. 갑시다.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홍로하고 후지하고 전정을 하면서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